경찰 조사에서 지문 채취는 수사 과정에서 중요한 증거로 사용될 수 있으나 피의자의 권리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우선 변호사로서 피의자에게 지문 채취에 대한 법적 절차와 권리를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피의자는 법적으로 지문 채취를 거부할 권리가 있으며 거부 시 그에 따른 법적 결과를 충분히 안내해야 합니다. 그러나 법원이 발부한 영장이 있을 경우에는 지문 채취가 강제될 수 있음을 설명해야 합니다. 지문 채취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경찰이 과도한 압박을 가하거나 불법적인 방법으로 지문을 채취하지 않도록 변호인은 반드시 피의자와 동행하여 과정을 철저히 감독해야 합니다. 또한 지문 채취 후 그 결과가 어떻게 활용될지 피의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안내하고 필요시 지문 채취와 관련된 절차에 문제가 있는 경우 즉시 이의를 제기하여 피의자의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지문 채취가 법적 절차에 따라 이루어지도록 보장하고 피의자가 불리한 처벌을 받지 않도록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해야 합니다.